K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2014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 380만원 더 뉴 K5 차량입니다. LPG고요. 주행거리 21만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실내 보시면 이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일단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1열과 2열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고 후방 카메라 룸미러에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판금, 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 교환, 이렇게 교환과 판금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SM5 플래티넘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2만 정도 주행했어요. 2014년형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연식 대비 좋고요. 그리고 가격 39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중형 세단인데 사실 이 차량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크게 잔고장이 있거나 이런 차량도 아니고, 그리고 차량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성비로는 정말 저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 전동 시트랑 열선 시트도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이 차량은 YF 소나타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79,000km 밖에 안 탔어요. 2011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너무나 좋고 가격 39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현대 YF 소나타 LPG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79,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시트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 뒤에 리어 패널까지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으로 아주 크게 들어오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사고 부분들이 연식이나 뭐 주행거리 이런 부분들이 괜찮음에도 감가가 많이 되는 그런 차량이에요. 가성비로 생각하기에는 되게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SM5 노바 흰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정도, 2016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좋고 가격은 399만원의 흰색 차량입니다. 이어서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과 2열 상태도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실내 모습들까지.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도어